산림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부터 오월까지는 봄철 산불 조심 기간입니다. 팔십 퍼센트의 산불이 봄철 산불 조심 기간에 발생하는 만큼 너나 없이 산불 예방에 관심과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같은 봄철엔 대형 산불이 많이 발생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는데요. 산림청이 지난달 이일 강원도 오대산을 찾아 산불 예방 활동을 펼쳤습니다. 산림청이 오대산 월정사 일원에서 국립공원 사무소와 합동으로 대국민 산불 예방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행사에 참가한 산림청과 오대산 국립공원 사무소 직원, 자원활동가 등 삼십여 명은 탐방객들에게 산행 중 금지 행위와 통제 구간 등을 안내하며 산불 방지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이날 김재현 산림청장은 강릉시청 산불 상황실을 찾아 강릉시장, 동부지방산림청장, 동해안 산불방지센터장 등과 산불 예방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요즘 산림은 단순히 쉬기 위한 공간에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치유하는 공간으로 변모하고 있는데요. 이낙연 국무총리가 지난달 칠일 국립산림치유원을 방문해 산림복지 관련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경북 영주시에 있는 국립산림치유원에 방문해 직원들을 격려하고 산림복지의 발전 방안을 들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개원한 국립산림치유원은 경북 영주시와 예천군 일대 백사십이 헥타르 부지에 조성된 국내 최대 산림치유시설입니다. 이 자리에서 김재현 산림청장은 정부가 산림치유를 국민의 심신회복과 건강증진에 기여하는 산림복지 분야의 핵심 정책으로 육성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소비자의 관심과 요구가 갈수록 커지는 가운데 품질 높은 임산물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산림청이 지난달 십육일 경남 거창의 임산물 생산 현장을 찾아 임업 후계자와 의견을 나눴습니다. 김재현 산림청장이 경남 거창군 임산물 생산 현장을 방문해 임가 발전을 독려했습니다. 이 자리엔 한국임업후계자협회장과 경남 지역 임업 후계자들도 참석해 임산물 재배 생산 판매 어려움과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산림청은 임산물 산업 발전을 위해 이날 나온 내용이 산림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산림청이 지난해부터 직원들의 업무 능력 향상과 사기 진작을 위해 학습 계획을 지원하는 공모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큰 호응 속에 올해 수행 과제를 제출한 서른두 개 팀에 대한 심사가 지난달 이십 일에 진행됐습니다. 산림청이 디자인 유어셀프 발표대회를 개최해 열한 개 팀 쉰여섯 명을 지원 대상에 최종 선정했습니다. 디자인 유어셀프는 직원이 원하는 교육과정을 직접 기획해 신청하면 발표 심사를 거쳐 과제 수행 예산 일부와 학습 시간을 보장받는 사업입니다. 김지연 산림청장은 앞으로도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학습 계획을 지원해 창의적이고 유연한 조직 분위기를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산림청은 나무를 심고 가꾸는 중요성을 알리고 식목일을 기념하기 위해 매년 내나무 갖기 캠페인을 전국적으로 진행하는데요. 식목일을 앞둔 지난달 이십 일 서울 만리동 광장에서 관련 행사가 열렸습니다. 온 국민이 나무 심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산림청이 국민과 함께하는 내나무 갖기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한마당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행사의 주제는 미래 백 년의 시작, 새산새숲, 올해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기념하는 뜻을 담았습니다. 이날 이곳을 찾은 시민 오천여 명에게는 어린 나무와 자생식물 총 이만 본이 무료로 분양됐습니다. 산림청은 지난달부터 전국 지자체와 휴양림, 도시근교 등에서 나무 나눠주기와 국민 참여 나무 심기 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사월과 오월 두 달간 산나물과 산약초 등을 불법으로 채취하는 행위를 집중 단속합니다. 우리 모두를 위한 산림자원 함께 보호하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산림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